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요 친구 좀 관심 있게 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가져온 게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. 한미반도체. 이 친구가 사실 최근에 한번 고점을 찍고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 우하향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솔직히 제 관점으로는 지금 우하향이 나오는 게 저는 한번 저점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한번 쭉 떨어지면서 오히려 저점 한번 단기적으로 저점을 만들어 줄 것이다. 이 단기 저점이 정말로 매력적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단기 저점 잡히면은 그때부터는 저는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고 그만한 모멘텀을 가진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로 지켜보셔도 좀 괜찮다 말씀드리고 싶어요. 이 한미반도체가 뭐하는 회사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제 영상 보시면서 솔직히 없으실 것 같아요. 근데 혹시라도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반도체 만드는 장비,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장비를 만드는 회사가 한미반도체죠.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가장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건 바로 HBM이에요. HBM. HBM이 이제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진짜로 이제 모멘텀을 굉장히 강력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HBM이 아직도 우리가 뭐 진짜 이게 다 돼가지고 뭐 정말로 이제 끝물이다라고 간혹 뭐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은데, 여러분 어떻게 이게 끝물입니까? 지금 아직 개발도 못한 회사가 정말 많은데 이제 진짜 이거는 충분히 지켜봐도 괜찮다. 차트적인 부분도 모멘텀적인 부분도. 그래서 한번 단기 저점 찍어주면은 그때 이후에 충분히 한번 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요거 정말로 기대감 가지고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한미반도체 너무 괜찮으니까요. 요 친구 관심 종목에 넣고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이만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